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궁금이에요. 전 궁금한 게 아주 많답니다. 그래서 말인데 다들 하계수양회 다녀오셨나요? 사십 번째 하계수양회에 어떤 일이 있었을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어디 알려줄 사람 없나?
궁금아, 여기 있어.
어? 넌 누구야?
난 성경책이야. 나랑 같이 하나님 말씀이 가득했던 하계수양회 곳곳을 살펴보자.
아, 더워. 성경책아, 여긴 어디야?
여긴 하계수양회에 오신 많은 성도님들이 식사하시고 쓴 수저를 씻고 소독하는 곳이야. 엄청 덥지?
응, 너무 더워서 조금만 있어도 몸이 터져버릴 것 같아.
어, 근데 저기 봐! 영천교회 성도님들이 열심히 봉사하고 계셔.
어디 어디?
신앙생활 하면서 뛰어나게 다른 자매님들처럼 열심히 하지도 못하였고 아픈 게 너무 많아서 내년이면 더 아플까 수양회 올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안 아플 때 기회가 주어졌을 때 하고자 감사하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크게 역사하시는 그 현장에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떻게든 쓰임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참석했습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 하나님의 마음, 어, 말씀을 몸소 체험을 하는 그런 봉사였던 것 같습니다. 말씀 듣는 것도 힘을 얻지만 봉사하면서 구원을 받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가 협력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
먼저 봉사를 맡겨주셨을 때 아멘하는 마음으로 참석을 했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이 다 고생하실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도 숟가락 하나 얹는다 생각하고 그냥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저 봉사하면서 정말로 세 시간 동안 안 움직이고 땀은 막 눈에 들어가는데 제가 이 수저를 씻음으로 해서 여러 형제님, 자매님들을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감사되고 더 깨끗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 혼자는 할 수 없지만 함께 하니까 다 할 수 있었다. 또 사 차 수양회 때 육백이십칠 명 정도의 집례하는 분이 있었는데 거기에 또 쓰임 받게 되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딱 들었던 생각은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봉사에 비해서 좀 더 큰 일이잖아요. 영천교회가 지금까지 손님은 아니었지만 좀 더 주인의 모습으로 수양에 참여를 하고 하나님 위해서 봉사를 하는구나 이렇게 좀 느꼈었어요. 기뻤고 그리고 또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기초 체력이 많이 모자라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수양에 가서 다른 분들은 괜찮으신데 뭐 발에 물집도 잡히고 뭐 근육도 땡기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얻었다라는 것은 정말 동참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가장 큰 보람이 되었고, 기념책에 기록할 수 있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왔다라는 것을 얻고 왔습니다.
딱 떠오르는 모습이 저희 그 영천교회 형제 자매님 분들도 정말 수고가 많으셨지만 그 전주교회 청년 자매님들 그리고 형제님 그분들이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리고 그 하루도 아침 점심 저녁 다 하잖아요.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참여하시는 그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도 아직 뭐 나이가 <laughs> 아직 젊지만 그때 그 청년의 모습을 마음을 떠올렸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자매도 아버지도 어머니도 온 가족이 함께 참여를 할 수 있었고, 단순히 수양회 참석뿐만 아니라 그냥 교회의 일원으로서 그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시간이 가장 기뻤습니다.
막 기차처럼 막 달리면서 수저를 나르고 봉사를 했는데 그분이 이제 버스를 타고 귀가하는 도중에 보니까 다리를 쩔뚝쩔뚝거렸는데 아, 저는 다쳐서 그런 줄 알았는데 그 수저 봉사 중에 발에, 발바닥에 물집이 생겨서 정말 아픈데도 참고 이렇게 봉사를 해주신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궁금아, 어때?
힘들고 더운 상황에서도 밝게 웃으면서 봉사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나까지 기분이 좋아지는걸? 하나님도 기뻐하셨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짜증이 날 법한 환경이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 전파만을 생각해서 모두가 열심히 봉사해 주셨어.
우와, 영천교회 진짜 짱이다!
이번엔 다른 곳으로 가볼까? 가자!
어, 성경책아, 여긴 말씀을 듣는 곳이네?
맞아. 하나님 말씀이 전해지는 곳이 바로 여기야. 영천교회에서는 작년보다 많은 성도님들과 전도 대상자분들이 참석하셨어.
어, 우와, 진짜 많다. 어? 근데 저기 찬양 부르시는 분들은 영천교회 형제자매님 아니야?
맞아. 대구권 연합 찬양으로 함께 하셨어. 우리 한번 감상해볼까?
우와, 진짜 멋진걸? 말씀 들으시는 분들의 마음이 활짝 열렸을 것 같아.
맞아. 찬양대 형제 자매님들은 어떤 마음으로 봉사에 임하셨을까?
제가 이제 예전에 연합찬양대를 했었을 때는 어, 준비도 좀 소홀했었고 사실 대구교회를 이제 걸치고 가기 때문에 이제 좀 쉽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어서 사실 많이 후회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아, 기필코 이제 좀 더 많은 노력을 해서 좀 더 감동이 되는 찬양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열심히 준비했고 컨디션 조절도 좀 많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게 이제 노력했는데 백 명 이상의 이제 소리를 내는데 어, 감동이 너무 밀려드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같이 동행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가지고요.
그 연합 찬양은 진짜 후회 없이 찬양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 먼저 수양회 전에 찬양을 준비하면서 수양회에 오시는 영혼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찬양을 하는 가운데 가사가 더 많이 묵상이 됐는데요. 처음에 이제 보라라는 찬양을 하면서 그 영혼들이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또 그런 찬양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찬양대 형제 자매님들과 한 목소리가 되어 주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큰 역사가 일어난 하계수양회에서 목사님 말씀 전에 그렇게 찬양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영광이고, 천국 가서도 하나님을 위해서 계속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면 너무 기쁘고 <laughs> 행복한 것 같아요. <laughs>
연합 찬양대는 여러 번 서봤지만 영천교회에서 서는 연합 찬양은 저에게 참 각별했던 것 같아요. 연합 찬양이라는 게 저에게도 물론 이렇게 기쁨과 즐거움도 있지만 다 같이 연합으로 하는 거니까 찬양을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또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찬양을 들음으로써 음, 감동하고 또 말씀을 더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연합 찬양단에 섰고 나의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에 대한 그런 거, 봉사를 하는 거는 너무 즐겁지만 잘난 척하고 이제 봉사를 한다고 했는데 내 체력이 따라주지 않는 거를 그게 참 많은 형제 자매들한테 부담 줬던 것 같고, 그래서 내년에는 지금보다 더욱 체력을 열심히 키워서 더 열심히 봉사를 하고 돌아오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정말 멋진걸?
어, 궁금아. 우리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보자. 빨리빨리!
그래! 아, 아, 성경책아, 여기 올라오기 너무 힘들다.
그치? 여긴 비전센터야. 올해는 소송봉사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편하게 올라오고 내려갈 수 있지만 원래 좀 힘들어야 오래오래 기억에 남는다길래 한번 올라와 봤어. <clears throat> 암튼 여긴 우리 영천교회 꿈나무들인 중고등부가 말씀을 듣고 생활하는 곳이야.
좀 한 말씀이 생각나는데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저 어떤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다고 했는데, 이번 사 차 하계수양회를 가면서 저희 중고등부 형제님들한테 그런 걸 조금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중고등부 형제님들이 이제 조금 세상에 빠져있다가 다시 오신 분들도 있었는데요. 그때 다시 와서 말씀을 들었을 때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교사로서 보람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하계수양에서 중고등 교사를 맡았었는데 처음으로 성인 차수로 같이 하다 보니까 어려운 점도 많았었고 비전센터에만 <laughs> 계속 있다 보니까 하계수양을 온전히 즐긴다는 그런 느낌이 별로 없었지만 그래도 우리 자매님들과 계속 삼 박 사 일 동안 교제도 하면서 같이 있는 시간을 지내면서 뭔가 더 잘 알게 되고 그러면서 교제도 더 즐겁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음, 다음에는 중고등부 차수로 <laughs> 어, 따로 이제 즐기고 싶습니다.
역시 영천교회 꿈나무들답게 하나님을 열심히 배우고 있구나.
맞아. 어, 우리 이번에는 영천교회 새싹들을 한번 보러 가볼까?
일 학년 선생님 만나서 좀 기뻤고 부끄럽고 했어요. 다른 성경학교 재밌었어요. 백나무 때 친구들이 수영복 옷 입고 와서 재밌었어요. 아이니 묻어왔어요.
아인이 못 왔어?
네.
아인이는 못 오고 다른 친구들 연우는 왔어?
아니요.
안 왔죠요?
하계 수양회 갔어요?
네.
어땠어요?
나도 재밌었어요.
나도 멋, 나도 말라.
뭐라고요?
안전교회 화이팅!
하계 수양회 어땠어요?
아, 아기에서는.
선생님 좋았어요?
응.
분방하셨나요?
응.
밥은 맛있었나요?
응.
친구들 많이 만났어요?
응.
재밌었어요?
네. 안전교회 화이팅! 수양에 가서 말씀도 듣고 연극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좋았어요.
처음 보는 선생님과 처음 보는 친구들이지만 너무너무 재미있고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였나봐.
맞아.
근데 성경책아, 우리 친구들이 새로운 선생님을 만났잖아? 그럼 우리 선생님들은 어딨어?
영천교회 선생님들은 저기 계셔.
어? 여기는 자세 옷의 친구들이 공부하는 곳이네. 어디 어디? 우리 선생님들 어디 계셔?
궁금아, 저기.
선생님들도 활짝 웃고 계시네.
맞아. 우리 교회 친구들이 새로운 선생님을 만난 것처럼 우리 교회 선생님들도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셨대.
선생님들은 어떠셨을까?
요번 수양회는 참 저한테 뜻깊은 수양회가 된 것 같습니다. 기존의 수양회는 봉사를 그냥 행동적인 봉사만 했는데 이번엔 참 이 어린 새싹들을 키우는 봉사를 하면서 처음에 출발할 때부터 하계 수양회를 긴 바지 입고 간 거는 처음인데 이 긴 바지에 대한 의미의 깨달음을 느꼈습니다. 전교사를 하면서 의무감도 생겼지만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화장실에서 기도도 열심히 하고 덕분에 열심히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천이십삼 년 하계 수양회의 그 부풀었던 꿈과 뜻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이번 하계 수양회에서 교사 봉사를 하면서 저는 감사함과 그리고 마음의 예산에 대해서 좀 많이 묵상을 하게 됐는데요. 어, 작년에는 제가 처음 교사 봉사를 하다 보니까 아무런 준비도 못하고 이제 마음의 예산도 세우지 못하고 가서 너무 힘들고 그냥 그 하계 수양회 가운데 불평불만이 올라오면서 그 아이들의 영혼을 맡은 교사로서 그 아무런 책임도 지지 못하고 아이들에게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못했다는 그런 마음이 너무 컸는데, 이번에는 정말 그 마음의 예산을 준비하고 정말 기도를 많이 하고 가서 그런지 하나님께서 그냥 그 가운데서 정말 감사함을 너무 많이 느끼게 해주셨고, 그 제 분반이 중간에 이제 증발이 되는 사건이 일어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들이 너무 많고, 주변 교사분들을 보니까 모두 너무 행복해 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진짜 하계 수양회구나를 많이 느끼고 온 것 같습니다. 영천교회 분반 아이들도 하계 수양회에서 아픈 아이들 없이 그냥 너무 잘 즐기고 오고 그 말씀을 정말 깨닫고 있더라고요. 어린 아이들의 말씀이었다고 하더라도 정말 그 구원이 있었고 확실한 복음이 있고 아이들이 그거를 정말 깨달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감사가 되고, 아, 교사로서 내가 더 마음의 예산을 많이 세우고 정말 이 아이들의 영혼에 정말 말씀을 심겨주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알려줘야겠다라는 많은 다짐과 감사와 행복한 시간을 많이 보내고 왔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복음을 위해 힘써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았구나.
맞아. 궁금아, 복음 전파는 왜 하는 거지?
음, 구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구원받아서 천국에 갈 수 있게 하려고 전하는 거잖아.
맞아. 궁금이가 잘 알고 있구나. 그럼 구원받은 사람들이 나 구원받았어요 하고 보여주는 게 있어. 그게 뭘까?
음, 뭘까?
우리 한번 같이 보러 가볼까?
우와, 여기는 뭐 하는 곳이야? 사람이 엄청 많다.
궁금아, 여긴 침례식을 하는 곳이야. 영천교회에서도 많은 분들이 구원받고 침례를 받으셨어.
누구누구?
아, 준호 씨, 준호 씨. 아유, 잘생겼니? <laughs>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이 학년 때, 일 학년 때는 그냥 맛있는 거 사 먹고 말씀 듣고 이런 거밖에 생각 안 나고 침례 안 받으려고 그랬는데 이번 기회에 받아서 너무 좋아요.
강단을 받고 진짜 확실하게 구원받은 것 같아서 침례를 했거든요. 침례를 받음으로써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는 뭔가 좀 떨리고 그랬었지만 이제 들어갔다가 나올 때 이제 뭔가 새 사람이 된 것 같았고 기분이 되게 개운했어요. 그때는 엄마 말 별로 안 듣고 이제 성경도 자주 안 읽었었는데 이제 받고 나서는 성경도 자주 읽도록 하고 엄마 말도 잘 들어요.
들어갈 때는 떨렸는데 나올 때는 되게 좋았어요. 앞으로 신앙생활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이때까지 침례를 좀 많이 받아서 처음에는 그냥 아 내가 알던 그런 침례다 이랬는데 이번에는 표현을 할 수 없지만 좀 색다른 느낌이라서 좋았습니다.
처음 침례 받은 거라 엄청 새로운 느낌이었고 영혼이 이제 다시 태어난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
어, 처음에 들어갔을 때 긴장됐는데 다시 나오니까 느낌으로 말하면 꼭 새 사람이 된 기분. 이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교회 일순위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정말인가요?
네, 확실합니다. 좋았어요. 새로 태어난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제 앞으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기대한 것보다 좀 빨리빨리 끝나가지고 아쉬웠고 그렇게 큰 감흥을 못 느꼈는데 이제 며칠 지나고 묵상도 많이 하다 보니까 열심히 좀 신앙생활 좀 하려고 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잘 좀 적응할 수 있고 좀 더 교회에 봉사도 많이 할 수 있게 기도 부탁드립니다.
처음이 아니고 지금 세 번째인데 두 번 다 실패를 하고 세 번째 제대로 이제 받았습니다. 침례를 받으면서 구원이라는 게 뭔지 알고 마음으로 느꼈고, 음, 하나님 계시다는 거, 또한 예수님이 저희 때문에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셨다는 거, 그 한마디로 침례를 받고 싶어서 요번에 꼭 참석했습니다. 어, 저희 자매도 같이 요번에 침례를 받았는데 침례 받고 나오면서 우리 영천 식구들이 그렇게 환호성을 지르시면서 좋아하시는 게 저로 인해서 좋아하는 것보다 전체 식구들을 위해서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수양회 갔다 온 게 좋아서 칠 차를 또 갔다 왔습니다. 새로운 감정을 느꼈고 좀 더 더 고생을 했지만은 더 보람이 있었고 올해 수양회는 보람이 굉장히 큰 한 해입니다. 앞으로도 영천교회 형제 자매님들과 열심히 들어서 더욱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 만에 구원받고 이제까지는 안 기다려졌던 하계 수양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정말 마음속 깊이 간절한 마음으로 침례를 받고 싶었고요. 귀한 침례를 받았습니다. 참 그리스도인으로 또 귀하게 교회 안에 쓰임받고 교회를 섬기고자 또 다짐했습니다. 봉사도 많이 하고 말씀도 듣고 또 교제도 많이 하고 그래서 나름 행복하고 즐겁고 소중하고 고마운 그런 수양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가족과 함께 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예, 감사합니다.
우와, 정말 정말 축하할 일이야.
궁금아, 나랑 같이 알아본 하계 수양회 어땠어?
너무너무 좋았어. 이천이십삼 년 남은 사 개월도 열심히 살아갈 힘이 생겼어.
그럼 나랑 같이 한번 외쳐볼까?
아, 그거?
하나, 둘, 셋!
영천교회요!
빌립보 교회로!
영천교회
파이팅! 안녕!